대운을 잡아라 110회 예측 리뷰 시작합니다. 끝까지 집중하세요.
병원 응급실의 차가운 형광등이 금옥의 창백한 얼굴을 하얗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입술은 핏기 하나 없이 파랗게 질려 있었고 이마에는 식은땀이 송송 맺혀 있었어요. 금옥의 손은 얼음장처럼 차가웠고 그녀의 숨소리는 가늘고 힘없이 들려왔습니다. 규태는 금옥의 침대 옆 의자에 앉아 온몸을 부들부들 떨며 그녀의 차가운 손을 두 손으로 꽉 감싸쥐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서는 후회와 절망의 눈물이 끝없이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에는 그동안 자신이 저질러온 모든 잘못에 대한 뼈아픈 후회가 담겨 있었습니다. 내 때문에, 모든 게 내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규태의 목소리는 절망으로 완전히 갈라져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죄책감으로 일그러져 있었고 눈빛에는 자신을 용서할 수 없다는 깊은 고통이 서려 있었어요. 평소 자신만만하고 계산적이던 규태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지금은 한 사람의 아버지이자 남자로서 가장 소중한 것들을 잃어버릴 위기에 처한 절망적인 인간의 모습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병실 문이 조용히 열리며 진태가 의사와 함께 들어왔습니다. 의사의 표정은 심각했고 진태의 얼굴에도 걱정이 가득했어요. 규태는 벌떡 일어나 의사에게 다가갔습니다. 그의 다리는 너무 떨려서 제대로 서 있기도 힘들 정도였어요. 의사 선생님, 금옥이는, 우리 금옥이는 괜찮은 거죠? 규태의 목소리는 간절함과 두려움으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의사는 차분하지만 진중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하지만 환자분이 극도의 정신적 충격과 스트레스를 받으신 것 같습니다. 임신 초기라서 더욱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조금만 늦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의사의 말에 규태는 다리에 힘이 풀려 벽에 기대야 했습니다. 자신의 잘못된 선택과 욕심이 사랑하는 여자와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의 생명까지 위험에 빠뜨렸다는 사실이 그의 심장을 송곳으로 찌르는 듯 했거든요. 그때 금옥이 미약하게 눈을 떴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흐릿했지만 가장 먼저 찾는 것은 자신의 배였어요. 떨리는 손으로 배를 어루만지며 가까스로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아기, 우리 아기는 괜찮죠? 금옥의 목소리는 너무나 약했지만 그 속에는 엄마가 되려는 여자의 간절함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진태가 금옥의 손을 잡으며 안심시켰어요. 네, 금옥 씨. 아기는 무사해요. 하지만 앞으로 절대 안정을 취하셔야 해요. 더 이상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진태의 말을 들은 규태는 더욱 참담한 심정에 빠졌습니다. 자신이 저질러온 거짓말과 배신이 이제 가장 순수하고 무고한 생명까지 위험에 빠뜨리고 있었거든요. 규태는 금옥의 침대 앞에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그의 어깨는 흐느끼며 떨리고 있었어요. 금옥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 내가 무철이를 배신하고 거짓말을 하고 돈에 눈이 멀어서 이런 일이 생긴 거야. 규태의 고백은 진심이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을 합리화하고 변명하기 급급했던 그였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위험에 처하자 비로소 자신의 진짜 모습을 마주하게 된 것이었어요. 금옥은 힘없이 규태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규태 오빠, 이제라도 잘못을 인정하는 거면 늦지 않았어요. 우리 아기를 위해서라도 바른 길로 가요. 금옥의 말에 규태는 더욱 오열했습니다. 이 순간 그는 확실히 깨달았어요. 더 이상 도망칠 수도 변명할 수도 없다는 것을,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진실을 말해야 한다는 것을 말이에요. 같은 시각 무철의 집 현관에서는 또 다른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현관문이 거칠게 열리며 무철이 들어왔는데 그의 모습은 평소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깔끔하게 다려입던 셔츠는 여기저기 찢어져 있었고 바지 무릎 부분에는 흙과 먼지가 덕지덕지 묻어 있었습니다. 미자는 거실에서 뜨개질을 하고 있다가 남편의 발자국 소리를 듣고 고개를 들었어요. 그리고 무철의 모습을 본 순간 손에 들고 있던 뜨개 바늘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여보, 옷이 왜 이래요? 어디서 오신 거예요? 미자의 목소리에는 놀라움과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무철에게 다가가 그의 상태를 자세히 살펴보려는 순간 미자는 더욱 충격적인 것을 발견했어요. 무철의 손등과 손목에 붉은 상처들이 선명하게 나 있었던 것입니다. 헉! 미자가 소리를 지르며 무철의 손을 잡아 올려다봤습니다. 손등에는 할퀸 자국이 여러 개 있었고 손목에는 뭔가에 쓸린 듯한 상처가 있었어요. 손톱 밑에는 피가 마른 채로 끼어 있었고 셔츠 소매에도 핏자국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누구랑 싸우신 거예요? 설마 규태 씨를? 미자의 예리한 추측에 무철은 잠시 멈칫했습니다. 그리고는 서늘하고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미자를 바라봤어요. 그의 눈빛에는 얼음장처럼 차가운 분노가 서려 있었습니다. 별거 아니야. 그냥 좀 거칠게 얘기했을 뿐이야. 무철의 목소리는 평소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차갑고 날카로웠으며 그 속에는 상대방을 얼어붙게 만드는 냉혹함이 가득했어요. 미자는 이런 남편의 모습을 처음 보았습니다. 과거에 온화하고 착했던 무철은 온데간데 없고 오직 복수에만 미쳐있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서 있었거든요. 무철은 거실로 들어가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만족스러운 듯한 미소가 번졌어요. 마치 오랫동안 계획했던 일을 성공적으로 해낸 사람의 표정 같았습니다. 지금 당장 그놈 잡아다가 내 앞에 무릎 꿇려. 무철이 휴대폰을 들며 누군가에게 소리쳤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야수처럼 거칠고 무서웠어요. 미자는 이런 남편의 모습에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여보, 제발 그만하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규태 씨도 잘못했지만 이런 식으로. 하지만 무철은 미자의 말을 차갑게 끊어버렸습니다. 40년 우정을 배신한 놈은 용서받을 자격이 없어. 나를 속이고 내 돈을 가로채고 내 뒤에서 비웃었던 그놈을 이번엔 확실히 끝장내야 해. 무철의 선언에는 되돌릴 수 없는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복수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고 있었고 입가에는 차가운 미소가 어려 있었어요. 미자는 남편이 복수의 화신이 되어버린 것을 보며 깊은 두려움과 슬픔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그 시각 대식은 무철의 집 앞 골목에서 망설이며 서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듯 핏기 하나 없이 창백했고 입술은 바짝 말라 있었어요. 손에는 진통제 하나를 꽉 쥐고 있었는데 그마저도 이제는 별로 효과가 없었습니다. 복부에서 올라오는 찌르는 듯한 통증이 그의 온몸을 휘감고 있었거든요. 대식은 깊은 숨을 한번 내쉬고 무철의 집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이 열리자 무철의 차가운 눈빛이 그를 맞았어요. 무철의 얼굴에는 여전히 냉혹한 분노가 서려 있었고 입가에는 비웃는 듯한 미소가 떠올라 있었습니다. 뭐야, 너 왜 왔어? 당첨금 돌려주러 온 거야? 무철의 날카로운 목소리에 대식은 잠시 숨이 막혔습니다. 하지만 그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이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것을 말이에요. 무철아, 나 좀 들어가도 될까? 대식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힘이 없었습니다. 무철은 못마땅하다는 표정으로 문을 활짝 열어주었어요. 대식이 거실로 들어서자 미자가 놀란 얼굴로 그를 바라봤습니다. 대식의 얼굴색이 너무나 안 좋아 보였거든요. 대식 씨, 어디 아프세요? 얼굴이 너무. 하지만 대식은 미자의 걱정을 손짓으로 막고 무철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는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천천히 무릎을 꿇었어요. 그 순간 거실에는 정적이 흘렀습니다. 42년 동안 천하고등학교 삼총사로 지냈던 대식이 친구 앞에 무릎을 꿇는 광경은 너무나 충격적이었거든요. 무철아, 내가 잘못했다. 내가 내 복권을 가져간 것도 그걸 숨긴 것도 모두 잘못이었어. 대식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의 눈에서는 후회와 절망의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무철은 그런 대식을 내려다보며 차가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지금 와서 사과한다고 해서 용서가 될 거라고 생각해? 42년 우정이 그렇게 쉽게 배신당해도 되는 거였어? 무철의 목소리에는 깊은 상처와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대식은 고개를 더욱 깊게 숙이며 말했어요. 내가 지금 이럴 시간이 없어, 무철아. 그 말에 무철의 표정이 살짝 변했습니다. 대식의 목소리에 담긴 절박함이 심상치 않았거든요. 시간이 없다고? 무슨 소리야? 대식은 천천히 고개를 들어 무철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죽음을 각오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초연함이 서려 있었어요. 의사가 6개월이라고 했어. 길어야 6개월. 간에 종양이 있대. 이미 손쓸 수 없을 정도로 퍼졌다고 하더라. 대식의 고백에 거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미자는 손으로 입을 막으며 눈물을 흘렸고 무철의 얼굴에서도 차가운 미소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무릎 꿇고 빌고 있는 거야. 복수든 뭐든 마음대로 해. 하지만 제발 우리 가족들은 건드리지 마. 혜숙이도 아이들도 아무 잘못 없잖아. 대식의 간절한 부탁에 무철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동안 복수에만 매달려 있던 그였지만 친구의 시한부 선고라는 충격적인 현실 앞에서 잠시 흔들리기 시작했거든요. 하지만 무철은 이내 차가운 표정을 되찾았습니다. 그게 내가 알 바는 아니야. 내가 나를 배신했을 때 내 가족 생각은 했어? 무철의 냉혹한 대답에 대식은 더욱 절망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어요. 무철의 마음속 분노가 얼마나 깊은지, 그리고 그 분노를 풀기 위해서라면 어떤 일이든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한편 혜숙은 새로 이사한 집에서 짐을 정리하며 복잡한 심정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동안 당첨금 때문에 남편과 갈등을 벌여왔지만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돈보다 중요한 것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특히 대식의 변해버린 모습을 보며 자신도 모르게 가슴이 아파오고 있었어요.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석진이 들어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심각했고 눈빛에는 깊은 걱정이 서려 있었어요. 엄마, 큰일 났어요. 아버지가. 석진의 말에 혜숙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무언가 좋지 않은 일이 생겼다는 것을 직감했거든요. 왜? 너희 아버지가 어떻게 됐는데? 아버지가 아프세요. 심각하게 아프시다고요. 간에 종양이 있대요. 석진의 말에 혜숙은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그릇이 바닥에 떨어져 깨져버렸지만 그녀는 그것조차 느끼지 못했어요. 머릿속이 하얗게 변해버렸거든요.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석진은 어머니의 어깨를 붙잡고 자세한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대식이 얼마 전부터 계속 진통제를 먹고 있었다는 것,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았다는 것, 그리고 의사로부터 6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았다는 것까지 모든 것을 말했어요. 혜숙의 눈에서 눈물이 주룩주룩 흘러내렸습니다.
그동안 당첨금 때문에 남편과 싸우고 집을 나오고 이혼 얘기까지 했던 자신이 너무나 한심하고 후회스러웠거든요. 내가 뭘 한 거야? 남편이 죽어가고 있는데 나는 돈 때문에 싸우고 있었다니. 혜숙은 울면서 석진에게 매달렸습니다. 40년을 함께 살아온 남편이 세상을 떠날지도 모른다는 현실이 그녀의 가슴을 찢어놓고 있었어요. 엄마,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아버지한테 가서 사과드려요. 석진의 말에 혜숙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는 서둘러 외투를 집어들며 말했어요. 당첨금 따위는 필요 없어. 그 돈 때문에 우리 가족이 이렇게 망가졌잖아. 무철이한테 다 돌려주자. 돈은 다시 벌 수 있어도 생명은 다시 돌아오지 않아. 혜숙의 선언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제야 깨달았어요. 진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를 말이에요. 모든 갈등의 시작이었던 당첨금을 포기하고라도 가족을 되찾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뿐이었습니다. 엄마와 아들은 서둘러 집을 나섰습니다. 혜숙의 마음속에는 남편에 대한 사랑과 후회, 그리고 용서를 구하고 싶다는 간절함이 가득했어요. 이제야 비로소 40년 부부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은 것이었습니다. 혜숙과 석진이 서둘러 대식을 찾으러 나간 그 시각, 미자는 무철의 집에서 더욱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무철이 화장실에 들어간 사이 미자는 거실 바닥에 떨어진 대식의 가방에서 흘러나온 약병들을 발견했어요. 이게 뭐지? 미자가 조심스럽게 약병을 집어들어 보니 그것은 강력한 진통제였습니다. 그것도 암 환자들이 복용하는 고농도의 마약성 진통제였어요. 약병 라벨에는 김대식이라는 이름과 함께 간암이라는 진단명이 적혀 있었습니다. 미자의 얼굴이 순식간에 창백해졌습니다. 손이 너무 떨려서 약병을 제대로 잡을 수도 없었어요. 가슴이 쿵쾅거리며 마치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습니다. 대식 씨가 간암이라고. 그럼 아까 무릎 꿇고 빌던 게. 미자는 이제야 모든 상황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대식이 왜 그렇게 절박하게 무철에게 빌었는지, 왜 시간이 없다고 했는지 모든 것이 명확해졌거든요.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바로 그때 화장실에서 나온 무철이 미자의 모습을 보고 놀랐습니다. 미자가 손에 약병을 들고 오열하고 있었거든요. 미자야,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미자는 떨리는 손으로 약병을 무철에게 내밀었습니다. 약병을 본 무철의 표정도 순간 굳어졌어요. 여보, 이게 뭔지 알아요? 대식 씨가 간암 말기래요. 6개월밖에 못 산다고 해요. 미자의 말에 무철은 마치 벼락을 맞은 것처럼 멈춰섰습니다.
약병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정말로 간암 환자용 진통제였고 처방 날짜를 보니 이미 몇 달 전부터 복용해온 것 같았어요. 그럼 대식이가 아까 시간이 없다고 한 말이. 무철의 목소리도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복수에만 매달려 있던 그였지만 42년 친구가 죽을 병에 걸렸다는 사실 앞에서는 아무리 냉혹한 그라도 흔들릴 수밖에 없었어요. 미자는 무철의 팔을 붙잡고 간절하게 말했습니다. 여보, 이래서는 안 되잖아요. 대식 씨가 죽어가고 있는데 복수가 무슨 소용이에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친구잖아요. 하지만 무철은 여전히 복잡한 표정을 지을 뿐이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배신당한 분노와 친구에 대한 연민이 격렬하게 충돌하고 있었거든요. 친구라고? 친구가 42년 동안 나를 속이고 배신해? 무철의 목소리에는 여전히 차가운 분노가 서려 있었지만 예전만큼 확고하지는 않았어요. 대식의 시한부 선고라는 충격적인 현실이 그의 복수심에 균열을 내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미자는 무철의 변화를 감지하고 더욱 간절하게 호소했어요. 여보, 사람이 죽는다는데 어떻게 그래요? 아무리 화가 나도 친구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는 화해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순간 현관문이 급하게 열리며 혜숙과 석진이 들어왔습니다. 혜숙의 얼굴은 눈물범벅이었고 석진의 표정도 심각했어요. 무철 씨, 제발 우리 대식이 용서해 주세요. 혜숙이 무철 앞에 무릎을 꿇으려는 순간 무철이 그녀를 막아섰습니다. 혜숙 씨, 일어나세요. 무릎 꿇을 필요 없어요. 무철의 목소리에는 예전의 냉혹함이 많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대식의 병을 알게 된 후 그의 마음속 복수심이 조금씩 누그러지고 있었거든요. 바로 그때 집 밖에서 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창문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검은색 승용차에서 내린 사람을 보고 모두 깜짝 놀랐어요. 그것은 다름 아닌 장태풍이었습니다. 장태풍이 무철의 집 앞에 나타난 것을 본 무철의 얼굴이 순간 일그러졌습니다. 그의 눈에는 다시 차가운 분노가 타오르기 시작했어요. 저놈이 왜 여기에? 무철이 이를 악물며 중얼거렸습니다. 장태풍은 당당하게 현관문을 두드렸고 무철은 문을 거칠게 열어젖혔어요. 무철 씨, 만나서 반갑습니다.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서 왔습니다. 장태풍의 목소리는 의외로 차분했습니다. 하지만 무철은 그를 집 안으로 들이려 하지 않았어요. 할 말이 있으면 여기서 해. 네 놈 같은 사기꾼이 내 집에 들어올 자격은 없어. 장태풍은 씁쓸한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죠. 사실 제가 규태 씨를 이용해서 무철 씨를 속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 모든 걸 정리하고 싶어요. 장태풍의 뜻밖의 고백에 무철뿐만 아니라 미자, 혜숙, 석진까지 모두 놀랐습니다. 장태풍이 갑자기 왜 진실을 말하려는 것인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정리라니? 무슨 소리야? 무철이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장태풍을 바라봤습니다. 장태풍은 가방에서 두꺼운 서류 뭉치를 꺼내 무철에게 건네며 말했어요. 이건 제가 규태 씨와 함께 무철 씨의 재산을 가로챈 모든 증거들입니다. 계약서, 통장 내역, 녹음 파일까지 전부 다요. 무철이 서류를 받아들고 훑어보자 그의 얼굴이 점점 굳어갔습니다. 그 안에는 정말로 규태와 장태풍이 자신을 속이기 위해 짜놓은 모든 계획과 증거들이 들어있었거든요. 왜 갑자기 이런 걸 주는 거야? 내 놈에게 무슨 이익이 있어서? 장태풍은 잠시 침묵하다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양심이 남아있나 봅니다. 더 이상 이런 식으로 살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규태 씨의 부인이 임신 중인데 유산 위기라고 들었어요. 제 욕심 때문에 무고한 생명까지 위험에 빠뜨릴 수는 없잖아요. 장태풍의 말에 모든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그동안 냉혹한 사기꾼으로만 알고 있던 그에게도 인간적인 면이 있었던 것이었어요. 무철은 서류를 들고 복잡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제 규태의 모든 범죄를 증명할 완벽한 증거가 손에 들어온 것이었거든요. 복수를 완성할 수 있는 결정적 기회였지만 동시에 친구의 시한부 선고와 금옥의 위기 상황이 그의 마음을 흔들고 있었어요. 무철 씨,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요? 복수를 계속하실 건가요? 아니면... 장태풍의 질문에 무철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생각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거든요. 복수와 용서, 분노와 연민, 과거와 미래 사이에서 그는 인생 최대의 선택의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바로 이때 무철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병원이었어요. 금옥의 상태가 급변했다는 연락이었습니다. 무철의 선택이 한 사람의 생명과 두 가족의 운명을 결정하게 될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무철의 휴대폰에서 울려오는 벨소리가 긴장감 넘치는 현관 앞 분위기를 더욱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무철이 전화를 받는 순간 그의 얼굴빛이 급격하게 변했어요. 여보세요? 네, 한무철입니다. 전화 너머로 들려오는 의사의 목소리는 긴급함으로 가득했습니다. 무철의 표정이 점점 심각해지는 것을 본 미자와 혜숙, 석진의 얼굴에도 긴장감이 스며들었어요. 네. 금옥 씨가 어떻게 됐다고요? 지금 당장 수술실로? 무철의 말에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전화를 끄는 무철의 얼굴은 창백했고 그의 손은 부들부들 떨리고 있었어요. 금옥 씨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대요. 대량 출혈이 시작됐고 지금 응급수술 중이래요. 그런데 무철이 말을 멈추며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의사가 그러는데 산모와 아기 둘 다 생명이 위험한 상황이래요. 한 명만 살릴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그 말에 혜숙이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석진이 어머니를 부축하며 무철을 바라봤어요. 무철 아저씨, 지금 당장 병원으로 가야 하는 거 아니에요? 장태풍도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무철 씨, 지금 이런 상황에서 복수 따위가 무슨 소용입니까? 사람 생명이 오가고 있는데. 무철은 손에 들고 있던 증거 서류를 바라봤습니다. 그 서류는 규태의 모든 죄를 증명할 수 있는 완벽한 무기였어요. 하지만 동시에 금옥과 아기의 생명이 위험에 처해 있었고 대식은 6개월 시한부 선고를 받은 상태였습니다. 미자가 무철의 팔을 붙잡고 간절하게 말했어요. 여보, 이제 그만해요. 복수보다 중요한 게 있잖아요. 금옥 씨와 아기를 살려야 해요. 그리고 대식 씨도. 무철의 눈에 갈등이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42년간 쌓아온 우정을 배신당한 분노와 복수심, 그리고 생명의 소중함과 용서 사이에서 그는 격렬한 내적 갈등을 겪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또 다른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이번에는 진태였어요. 무철 형님, 큰일 났어요. 금옥이가 수술실에서 나왔는데 의식이 없어요. 그리고 규태 형이 갑자기 쓰러졌어요. 너무 충격을 받아서 심장이. 전화를 끄는 무철의 얼굴에는 더 이상 분노가 아닌 깊은 고뇌가 서려 있었습니다. 복수를 위해 달려온 길이었지만 이제 모든 것이 생과 사의 기로에서 얽혀 있었거든요. 장태풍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무철 씨, 이 증거들로 규태 씨를 감옥에 보낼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해서 얻는 게 뭡니까? 이미 그 사람은 충분히 벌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요. 혜숙이 무철 앞에서 두 손을 모으며 애원했습니다. 무철 씨, 제발 용서해 주세요. 우리 대식이가 정말 잘못했어요. 하지만 이제 얼마 못 살잖아요. 마지막까지 친구로 지내게 해주세요. 무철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지난 42년간의 추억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가고 있었어요. 천하고등학교에서 만났던 첫날부터 함께 꿈을 키우고 서로의 결혼식에서 축사를 하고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 함께 기뻐했던 모든 순간들이 말이에요. 무철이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나도 모르겠어. 정말 모르겠어. 그의 목소리는 지쳐 있었지만 동시에 무언가를 깨달아가는 사람의 목소리였어요. 42년 동안 친구라고 믿었던 놈이 나를 배신했어. 내가 가장 힘들었을 때 등을 돌렸고 내 뒤에서 나를 속였어. 그런데 지금 와서 용서하라고. 무철의 말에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놈이 죽어가고 있어. 금옥이와 아기도 위험해. 내가 복수한다고 해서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도 아니고. 무철의 눈에서 눈물 한 방울이 떨어졌습니다. 그 눈물에는 분노와 슬픔 그리고 깊은 고뇌가 모두 담겨 있었어요. 미자가 남편의 어깨에 손을 올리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여보, 진짜 대운은 복수가 아니라 용서일지도 몰라요. 사람을 살리는 게 진짜 복일지도 모르고요. 무철은 미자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는 손에 들고 있던 증거 서류를 장태풍에게 다시 돌려주었어요. 가져가요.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장태풍이 놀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정말 괜찮으세요? 이걸로 규태 씨를 완전히 끝장낼 수 있는데. 무철은 쓸쓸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끝장? 이미 충분히 끝장났어. 친구를 잃고 사람들을 다치게 하고. 더 이상 무엇을 끝장내겠어? 그리고는 모든 사람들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병원으로 가요. 금옥이와 아기부터 살리고 대식이도 만나봐야겠어요. 혜숙이 감격스러운 표정으로 무철의 손을 잡았습니다. 무철 씨, 정말 고마워요. 정말로. 무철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 고마워할 건 없어요. 나도 이제야 깨달았어요. 진짜 대운은 복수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거였구나. 모든 사람들이 서둘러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무철의 마음속에는 이제 분노 대신 평화가 자리 잡기 시작했어요. 42년 우정의 무게와 생명의 소중함을 깨달은 그에게는 복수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차 안에서 무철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어쩌면 이 모든 일들이 자신에게 진정한 대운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기 위한 것이었을지도 모른다고 말이에요. 돈도 복수도 승리도 아닌 용서와 화해, 그리고 생명을 구하는 것이 진짜 행운이라는 것을 말이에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111화에서는 무철의 마지막 선택이 모든 사람들의 운명을 어떻게 바꿀지, 그리고 진정한 대운의 의미가 무엇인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빠른 업데이트에 힘이 됩니다.